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우리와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자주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왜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잔치에 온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야 어떻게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곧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터인데 그때에 가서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을 들여다보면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동지로, 같은 뜻을 같이 하는 동지로 여겼나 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도 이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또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고 있었죠. 세례자 요한도 세례를 베풀었고 하느님 나라를 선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은 또 세례를 받고 세례를 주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뭘 하지 않는다고요? 단식을 안 하더라. 단식을 안 하더라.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이 보니까 먹고 마시는 모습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단식도 안 하고 저렇게 있는 걸 보니까 되게 안타까웠는지 예수께 와서 단식에 동참하시지요. 이렇게 한 취지의 말을 건네는 것 같습니다. 왜 안 합니까? 라는 좀 직설적이지만 같이 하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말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로, 어떤 목적으로 단식을 하자고 하는지는 나와 있지 않죠. 우리가 알다시피 세례자 요한은 어디에서 지냈냐면 광야에서 지냈다고 나옵니다. 광야니까는 인적이 드물고 사실 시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집이 제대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어디 한 데서 자고 또 먹을 것도 풍부하지 않죠. 그러니까 메뚜기를 먹고 낙타 젖 이렇게 꿀? 낙타로 털옷을 입고 꿀 먹고 이랬다. 그러니까 메뚜기 갖고 이렇게 배가 찰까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왜냐면 오지에 그냥 산에 같은 데서 혼자 사는 거. 나는 자연인이다 그런 거 많이 이제 아실 겁니다. 거기에 출연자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나 봅니다.
이게 광야에 가서 사니까 극기와 고행과 단식이 사실 세례자 요한의 삶이었던 거예요. 그냥 저절로 그렇게 된 거죠. 그쪽으로 찾아 들어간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려고. 그러나 제자들에게 세례자 요한이 제자들에게 너희도 나처럼 살아라 라고 엄격하게 명령을 했는지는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제자들이 스승의 뜻을 그대로 따르지 않는다는 점이 있어요. 제자들을 보면은 아무리 제자지만은 스승을 다 따라하나요? 따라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 제자들은 엄격한 고행과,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은 엄격한 고행과 단식을 하지 않으면 하느님을 섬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사이파 사람들도 단식을 하는 이유가 아마 그 율법에 그렇게 나와 있었을 수도 있고요. 단식을 하면은 하느님을 섬기는 어떤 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예수님은 단식하고 아주 특별한 고행을 하는 것이 무조건 하느님을 섬기는 일에 아주 중요한 일이다라고 여기지는 않으셨어요. 복음서에 보면 그렇습니다. 다만 때가 되면 그러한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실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쩌면 이 단식을 할 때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 진지하게 하느님과 기도하면서 다짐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식하면 건강에 좋다고 해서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만 그게 단순히 그런 의미로 단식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 석가모니도 그 당시 그 힌두교에 있었던 여러 그 고행하는 사람들을 따라서 했다가 결국 몸만 망치고 아, 이거 갖고는 깨달을 수 없다고 생각해서 벗어나죠. 그런 것과도 닮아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독서에서도 사람들이 단식과 우리가 자선을 해도 하느님께서 알아주시지도 않는데 그 뭐하러 하냐 뭐 이런 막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대놓고 그럼 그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하느님이 뭐 알아보시지도 않는데 뭐 내가 단식을 하거나 고행하거나 무슨 상관이야. 그러면서 흥청망청하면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대놓고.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인간들이 그걸 결정하고 예단한 겁니다. 하느님이 안 보신다. 그 얘기는 하느님이 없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불경한 짓을 하고 있는 겁니까? 하느님이 안 도와주시는데 뭐하러 해? 이런 거예요. 결국은 하느님이 있든 말든 내 멋대로 하겠다는 뜻인 것이죠. 자기 멋대로 단식하고 왜 하는지도 모르면서 하는 단식은 안 하느니만 못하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독서와 복음을 듣자니 저에게 떠오르는 단어는 자랑입니다. 자랑. 자랑. 자랑에는 크게 세 가지의 방향이 있어 보입니다. 하나는 나는 이 정도로 잘해. 난 이만큼 해. 라는 자랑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나는 이 정도로 안 해도 괜찮아. 엄청난 사람이죠. 난 뭐 안 해도 다 잘해. 라는 것뿐만 아니라 난 안 해도 괜찮아. 라는 자랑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자랑이에요? 내가 아는 사람, 나의 가족 중에 친구가 내 친구가 이렇게 잘하네. 내 친구는 이런 사람이야. 혹은 아이고, 내 남편은 이런 사람이야. 내 부인은 이런 사람이야. 또 내 자식은 이렇게 잘 나가. 이런 자랑들이 있죠. 그러니까 저 두 가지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랑이고요. 세 번째 마지막은 다른 사람 자랑이에요. 나 아닌 다른 사람 자랑. 근데 이제 세 번째 자랑은 사실은 그 사람을 나랑 동일시시키는 거죠. 내 친구가 내가 아는 사람이 나 이 정도니까 나도 뭐 어떻게 같이 뭐 한다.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정말 자랑할 만한 일이 있고요. 자기가 뭘 해도 이렇게 성과를 이룬다면 참 좋은 일이죠. 근데 보면 한순간에 교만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 자랑은 교만과 우월감하고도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겸손하고 반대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누가 막 자기 자랑해요. 아이고, 난 지금 집에 뭐가 있다. 나 이번에 아주 큰 집을 샀어. 아, 나 자동차 아주 좋은 걸 다 샀어. 라든지, 아휴, 이번에 우리 남편이 뭐 어디 승진해가지고 뭐 했는데 주식을 샀는데 뭐 엄청 올랐다라든지, 뭐 자랑하는 소리를 옆에서 하고 있으면은 그걸 듣고 있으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아유, 정말 잘했네. 아이고, 막 박수치고 막 그러나요? 물론 듣기는 들으시죠. 그러다가 어떻게 되세요? 뭐 심술도 나고, 뭐 어떨 때는 별걸도 아닌 것 같고 자랑한다라고 무시하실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해요? 비교를 하게 되죠. 아이고, 내 자식 새끼는 이런데, 우리 남편은 이런데, 아, 우리 부인은 이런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는 자기 비교를 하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그렇게 누가 옆에서 자랑하면은 나도 저랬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도 들면서 여러 가지 상처를 입기도 하죠. 나는 그렇게 못하는데, 나는 승진도 못하는데, 나는 시험에 떨어졌는데, 다양한 여러 가지 마음이 쓰리고 그러다 보면 위축되기도 하고요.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집에 와서 오히려 더 막 화내고 막 이럴 수도 있죠. 그러면서 그런 자랑을 하는 사람하고 아유 저렇게 자랑을 잘하는 사람하고 옆에 있고 싶으세요? 잘 그러기 힘들죠. 거리를 두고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무슨 말 할까요? 아, 그 사람이 이번에 이랬대. 너무 잘 됐지 않아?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나요? 보통은 험담을 하죠. 야, 그 잘난 척하는 거 봐라. 이렇게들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자랑을 하는 사람의 말을 쫓아다니면서 듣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자랑 한번 안 해본 분이 있나요? 어떤 자랑이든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나가 어떻게든 뻐기고 싶고 자랑 한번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그것이 어쨌든 자연스러운 인간의 감정이죠. 인간이라면은 자랑하고 싶고 내보이고 싶고 그런 것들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두고서 제가 틀렸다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자랑한다고 해서요, 그것에 대해서 막 화를 내고 비교해가지고 내가 위축되고 그러면서 뒤로는 험담을 하고 하면 결국 나도 그렇게 자랑하는 사람하고 똑같이 되는 겁니다. 또 게다가요, 내가 무슨 일을 하는데 누가 알아주지도 않아. 그러면 좀 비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것이 인지상정이죠. 무엇보다도 내가 열심히 뭔가를 잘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 공을 다른 사람이 낚아채서 자기 공으로 만들면 어때요? 억울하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얘기를 해야 돼요, 사실은. 아, 이건 공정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 상사들이 그 아래 사람이 뭘 하면 그걸 갖다 자기 공으로 다 빼돌리는 일도 되게 많고, 여러 조직에서도 그렇죠. 자기가 뺏어갖고 내 공이냐 하는 사람들도 많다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생활하면서 누가 자랑한다고 해서 미워하고 속으로 분노하고 뒤에서 험담하게 되면 우리도 어쩌면 똑같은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건 누구 손해일까요?
함께 잘못된 길로 빠지면 누구 손해냐면 내 손해, 내 손해. 나도 그렇게 똑같이 되는 사람, 내 손해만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자랑하고 그럴 때 괜히 뭐 이렇게 썩은 얼굴 하지 마시고, 그래, 아유 잘한다, 아유 잘됐다, 아유 얼마나 고생했어 하면서 박수치고, 그리고 야, 다음에는 더 잘해라 라고 격려하고 기뻐하면 그걸 하느님이 보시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모습을 하느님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누군가가 자랑을 하면요, 그 자랑은 끝이 있습니다. 항상 그 사람이 그렇게 잘 되지 않아요. 멈춘다고요. 그 자랑은. 자랑은 끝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랑질하던 사람도 실패할 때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자랑했던 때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는 거죠. 아유, 내가 옛날에는 그렇게 자랑했는데 보니까는 아이고, 이럴 줄은 몰랐네. 그런 거죠. 창피하죠. 다른 사람한테 창피한 겁니다. 자랑을 이렇게 했는데 결국 안 됐어. 그럼 나중에 사람이 뭐죠? 아유, 그거 어떻게 됐어? 라고 물어보면은 옛날엔 잘했는데 지금 뭐 말하기 싫죠. 계속 거짓말을 할 수도 있어요. 아유, 지금도 잘 돼. 뭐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랑에는 끝이 있고요. 그 사람도, 자랑질하던 사람도 뉘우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자랑했을 때 옆에서 정말 시기 질투보다는 정말 마음 넓은 대인배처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여러분을 찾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한테 안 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을 찾게 되는 거예요. 칭찬해주고 옆에서 기뻐해주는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눈치 보이는데 이 사람들은 기뻐해주거든요. 슬픈 일이 있을 때 옆에서 같이 슬퍼해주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하지만 기쁜 일이 있을 때 잘 기뻐해주지 않습니다. 시기 질투합니다. 근데 같이 기뻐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은 나를 인정해주고 또 잘 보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떠나시던 예수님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의인이 아니라 회개하는 죄인 하나를 찾으러 오신다는 예수님의 삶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의 화와 질투심 대신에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단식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이렇게 단식하면서 사순시기, 특별히 이 사순시기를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